옛날에 교회 사람들이 땅을 팔아서 다 같이 나눴대요. 와, 진짜 착하죠? 근데 어떤 아저씨는 몰래 돈을 숨겼대요.
이 정도만 내놓으면 아무도 모르겠지.
아나니아 아저씨는 거짓말을 했대요. 근데 베드로 아저씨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. 헉, 하나님이 다 아신 거예요.
왜 하나님을 속였습니까? 이건 사람을 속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거예요.
그리고 삽비라 아주머니도 똑같이 거짓말했어요.
네, 그게 전부예요.
흑흑, 결국 무서운 일이 일어났대요.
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할 생각을 했습니까? 지금 당신 남편이 쓰러진 그 자리로 사람들이 당신을 데려갈 것입니다.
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절대 못 속여요. 우리 마음까지 다 알고 계시거든요. 우리도 정직하게 살아야 해요. 하나님은 언제나 진실한 마음을 기뻐하시니까요.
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하니.
좋아요와 구독은 복음을 더 널리 전파하는 작은 기적이 됩니다. 함께 희망을 나눠요.